안녕하세요. 집에서 식물을 키우고 있는 초보식물남자 초식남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에 초식남은 식물 왜 키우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말을 물어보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강아지 키우는 사람한테 너 강아지 왜 키우냐 뭐 이렇게 묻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식물 키우기가 재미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그래서 사람들이 의아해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식물 키우기의 매력을 낱낱이 찾아봤는데요. 제가 느낀 식물 키우기의 매력 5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식물 키우기의 매력 5번째는 공기 정화 기능성이 있습니다. 저희 수염 틸란드시아도 그렇고요. 이런 스파트 필름, 이런 비염에 좋은 유칼립투스, 공기를 정화하고 새집 증후군을 없애고 이런 기능성인 측면이 5번째 매력이 되겠습니다. 이 매력으로 많은 분들이 식물 키우기에 입문을 하게 돼요. 근데 막상 입문을 하게 되면은 이 5번째 매력은 큰 매력이 아니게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요, 식물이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관상 목적의 식물이기 때문에 정말 눈에 보이는 게 파랗고 초록색이고 은색이고 형태도 그렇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물, 가격이 비싼 식물이 아니더라도 식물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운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물을 키우게 되면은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름답기 때문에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굉장히 아름답죠? 강아지 보면은 즐겁잖아요. 근데 강아지처럼 이렇게 역동적이지는 않지만 식물 자체에서 아름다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관상 목적이 네 번째 매력이 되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다양한 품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종류수가 많다는 게 세 번째 매력입니다. 정말 이렇게 다양한 식물들이 존재하거든요. 식물의 종이 많고 몇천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고르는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이 선택을 할 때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는 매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다른 취미를 할 때는 선택의 폭이 좀 작잖아요. 이건 제 마음대로 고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매력이 있어요. 그런데 이 매력에 너무 빠지시면은 식물을 계속 구매하게 돼요. 근데 식물을 키우는 데서 매력을 얻는 게 아니라 식물을 구매하는 데에서 매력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것도 식물 키우기의 매력 중 하나인데 너무 세 번째 매력에 빠지시면은 식물을 구매할 때만 재밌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스파트필름을 구매했어요. 근데 이제 원하는 목표가 채워졌죠. 그럼 이제 더 이상 이 스파트필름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세 번째 매력에 너무 빠지시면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매력은 시간을 체감하기 너무 좋아요. 이 엔젤 스킨답서스를 잎이 한 장, 두 장 있을 때 작년 이맘때쯤에 구매를 했는데요. 벌써 이렇게 잎이 많이 나고 지지대도 올라탔어요. 1년간 성장을 한 걸 보니까 정말 시간 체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상을 얻는 거예요. 시간은 흘렀는데 식물의 성장 보상을 얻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따지면은 돈보다도 더 귀한 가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은 작은 식물을 크게 키우는 것보다는 큰 식물을 사서 놓으면 좋습니다. 작은 식물을 사서 크게 키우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1년 이상 키워보니까 힘든 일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여러분, 작은 모종을 크게 키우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애초에 큰 거를 사면 괜찮은데 작은 거 크게 키우기 어렵습니다. 식물 초보 여러분들은 이 점 알아두시고 어차피 큰 걸 사도 더 크게 키우면 되니까 가능하면은 큰 거를 사서 크게 키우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식물을 키우면서 시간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식물 키우기의 매력 첫 번째는요, 두 번째 매력과 비슷한데요. 추억이 쌓인다입니다. 이 스킨답서스는요, 저희 집이 이사했을 때 약 4년 전에 구매를 한 스킨답서스예요. 두 번째 매력인 시간 체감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추억이 담겨 있습니다. 어떠한 추억이냐? 이사했을 때 구매했다는 추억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스킨답서스의 경우에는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이 본체 스킨답서스를 잘라서 여기에 심었어요. 그러니까 추억이 담겨져 있죠. 이 작은 식물의 경우에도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이 식물을 사서 그래서 식물 키우기의 첫 번째 매력은 이 식물 자체에 추억이 담겨 있다입니다. 그래서 이 식물들 볼 때마다 이 식물을 구매했을 당시의 추억들이 생각나요. 그래서 더 의미 있고 식물의 값어치를 떠나서 식물들이 각각 다 의미가 있어요. 초창기 멤버들이 있는데 그 시작을 함께한 식물들, 이 칼라데아 마란타라고 불리는 이 식물도 제가 초창기 멤버예요. 그래서 의미 있고 이렇게 새로 산 식물들도 의미가 있고 이렇게 실험용으로 그때 했잖아요. 이거 수채화 고무나무 세 번째 게 지금 젤로 커요. 말도 안 돼.
젤로 크죠? 이 왕 잎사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식물키우기의 매력 첫 번째, 추억이 있다. 그래서 오늘 식물키우기의 매력 5가지 알아봤고요. 저는 그래서 식물 키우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럼 제가 식물을 왜 키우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몬스테라 아단소니라는 식물인데요. 지금 제가 머리가 굉장히 큰 편인데 제 머리만 하죠. 지금 잎사귀가 굉장히 크고 잘 자라는데 이 몬스테라 아단소니라는 식물 때문에 제가 식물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인터넷 쇼핑 중이었어요. 이 11번가라는 앱으로 인터넷 쇼핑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몬스테라 쿠션, 그러니까 이런 쿠션인데 몬스테라 그림이 그려져 있는 쿠션인 거예요. 그래서 몬스테라 쿠션이라는 말을 듣고 아니 대체 몬스테라가 뭔가 해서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연관 검색어에 이 몬스테라 오블리쿠아가 딱 뜨는 거예요. 그래서 몬스테라라는 것도 처음 봤지만은 이 몬스테라 오블리쿠아가 너무 웃기게 생긴 거예요. 이게 너무 특이하고. 그래서 제가 아, 이거를 한번 키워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스킨답서스나 만냥금, 여기 만냥금 있는데 이 만냥금은 제가 공기정화 식물로 이사시에 구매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샀어요. 아무 감정도 없었어요. 제가 4년, 3년 키울 때까지 아무 감정이 없었어요. 근데 이 아단소니를 사서 키우기 시작했는데 이게 막 잎이 노래지고 막 죽는 거예요. 그 9월쯤에 샀는데 18년 9월인가 샀을 거예요. 근데 막 죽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 이 식물 어떻게 잘 키워야 하나 하고 그때 유튜브에 검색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유명해진 그 식물 유튜버 분이 계신데 그분이 과습에 대해 알려줬어요. 그래서 아, 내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죽였구나. 제가 처음 키울 때는 과습이 뭔지 하나도 몰랐어요. 그래서 아, 물을 많이 줘서 죽였구나 하고 이제 얘를 막 키우다가 생각보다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두 개 식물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엄청 많지는 않아요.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근데 제 생각 같아서는 이거를 이 선반을 막 몇 개 더 해가지고 막 만들고 싶은데 지금 제가 혼자 사는 게 아니어서 가족의 동의를 받지를 못해요. 그래서 또 너무 과한 것 같아서 식물 쇼핑 좀 절제하고 있고요. 그냥 있는 거 잘 키우려고 노력 중입니다. 아무튼 식물들이 잘 자라요. 그러니까 제가 식물 초보지만은 과습만 주의하면은 잘 자라고, 제가 좀 이따 영상 올릴 건데 식물이 물을 사용해요. 그러니까 식물이 물을 사용할 때 물을 줘야 하고 물을 사용 안 할 때는 물이 없어야 해요. 그거 좀 알려드리고, 아무튼 식물 키우기가 좀 엄청 쉽지는 않은데 잘 키우기는 어려운데 안 죽이기는 쉬워요. 그러니까 막 엄청 잘 키우기는 어려운데 안 죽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안 죽이는 방법 그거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이 아단소니 때문에 제가 열받아서 식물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아단소니 제가 거의 2년, 얘는 1년 키웠고요. 저기 또 있는데 쟤는 거의 2년 키웠어요. 얘도 1년 키웠고. 그래서 근데 1년 좀 넘게 키운 게 성장 속도가 더 빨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매할 때 좋은 종자를 구매해야 돼요. 이곳은 제가 식물을 구매를 몇 번 해봐서 느낀 건데 좋은 종자를 사야 식물을 잘 키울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 아단소니는 종자가 굉장히 좋아요. 줄기도 엄청 두꺼워요. 아무튼 오늘 식물키우기 왜 키우냐고 구독자분들이 물어봐서 오늘 영상 찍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